두둥 둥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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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 둥 두둥 둥 둥 둥 둥 둥 두둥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북김치입니다. 오늘은 아빠와 아들 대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네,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골비행사. 왜 안 더? 와씨. 여기 여기다 두 개 소환할게요. 네, 소환했습니다. 가세요, 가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. 네, 이제 갑니다. 페카 하고 미니 페카. 네, 이길 수 있는 확률은 높고 지금 예스! 쉽게 끝나네요. 네, 이백오십 남기고 이백오십이 남기고. 네, 이름은 브김투인데 파파덕으로 바꿔봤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아빠와 아들 덱 해보도록 하죠. 그럼 안녕. 잠깐만요. 뭔가 짧게 끝나는 것 같은데 그렇죠? 그럼 이번엔 쌍둥이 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쌍둥이 덱으로 바꿔봤습니다. 얘네들은 원래 쌍둥이고 얘네들도 쌍둥이, 얘네들은 왜 쌍둥이냐면 화살하고 화이바 맨 처음에 둘 다 달린 거예요. 얘네들은 왜 이렇게 했냐면 얘도 하늘을 나는 공중 유닛, 얘도 하늘을 나는 공중 유닛이어서 해봤습니다. 이번에도 한번 두도록 하죠. 갑니다. 쌍둥이가 맨 처음부터 강한 녀석들이 일단 맨 처음 나온 녀석들. 좋았어. 페카 뒤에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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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ion. 최대한 에이치피를 깎고 있군요.
두 방만, 한 방, 끝. 와, 이거 이 덱 좋네요. 네, 삼 분 넘으면 이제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죠. 여기 페카가 팔아가지고 오늘 처음 들어왔는데 여기 음, 페카의 놀이터. 음, 그 김현성이라는 분이 있는데 제 가족이에요. 그분은 마법계곡, 마법사, 이거, 이거 용광로, 이거 파이어 스피릿, 감전 마법 이거 갖고 있고, 이거, 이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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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여기 있는 거 다 갖고 있고, 여기 있는 거 다 갖고 있고, 여기 있는 거 다 갖고 있고, 여기 있는 거 다 갖고 있습니다. 엄청 많겠죠? 저보다 많죠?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쌍둥이 덱하고 아바와 아들 덱 해보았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. 그럼 이만. 뿅!